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중고 이동 업무차고요. 제일모빌의 AR9 이동 업무차입니다. 2018년 10월 등록 차량이고요. 40,800km의 주행거리 있습니다. 주행 중에 5명 탑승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 판매 가격은 4,400만 원이에요. 인산철 배터리가 1200A, 배터리가 빵빵하게 되어 있고요. 태양광은 400W, 2kW 인버터가 있습니다. 베이스차는 현대 포터2고요. 특이한 점은 메인 침대를 확장을 했어요. 화장실 쪽으로 더 이제 넓혀서 침대를 좀 더 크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고출력 알터네이터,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썬팅, 핸들 열선 되어 있고 운전석의 열선, 그리고 전동 사이드 미러입니다. 거실에는 32인치 TV 되어 있고요. 외부 TV는 24인치고 딜라이브 스카이라이프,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노래방 되어 있고요. 겨울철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맥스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바닥에 온돌 난방되고 뜨거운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가 나와줍니다. 침대에는 온수매트, 전자레인지 아웃트리거, 외부 샤워기, 맥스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화장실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4m awning하고 어닝 등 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에어컨은 DC 에어컨이고 150리터 DC 냉장고, 그리고 청수 탱크도 150리터입니다. 하부 보강이 보조 스프링 되어 있고 우레탄 부싱 되어 있고요. 코일 스프링 되어 있습니다. 2500cc 디젤 엔진에 자동 5단 변속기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 조수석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세로로 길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 용품이라든가 짐들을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그 아래쪽으로 역시 서비스 도어를 열어보게 되면은 수납 공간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짐을 넣고 빼기가 한층 수월합니다. 캐빈 내부로 들어가는 도어는 독일 하탈사의 캐빈 도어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갈 때 좀 더 수월하게 캐빈 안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도록 손잡이까지 되어 있어요. 외부에서 TV를 보실 수 있도록 외부 TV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해서 뒷바퀴 사이가 벌려져 있습니다. 허브 스페이스를 낀 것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해주고요. 툴레사의 어닝 장착되어 있고, 이쪽으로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데 화장실 카트리지, 변기 카트리지를 꺼낼 수 있는 서비스 도어입니다. 자, 이쪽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은 하체 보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복륜인 뒷바퀴 타이어가 사이가 벌려져 있고, 저 주황색으로 보시는 게 보조 스프링, 그리고 빨간색으로 우레탄 부싱, 저 안쪽으로 코일 스프링이 장착이 되어서 하부 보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수납 공간이고요.
메인 침대 아래쪽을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외부에서 간편하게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익스테리어 샤워, 외부 샤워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 물주입구에 물을 넣으실 수 있도록 물주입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를 연결하는 한전 커넥터도 운전석 뒤쪽으로 해서 장착이 되어 있어요. AR9 이동업무차 실내로 들어왔고요. 침대는 지금 세로형 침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만큼 이제 침대고 이쪽 화장실인데 보시는 것처럼 침대를 좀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쪽에 확장 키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 쪽까지 이 확장 키트를 통해서 침대를 확장시켜 주게 되면은 이만큼 세로로 60cm 정도 그리고 가로로 1m 정도 침대를 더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까지 침대인데 자, 여기까지도 침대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세로가 아닌 가로로도 누워서 주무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또 침대에 온수 매트가 되어 있어서 겨울에 따뜻하게 침대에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벙커베드고요. 운전석 위쪽이 벙커베드 되어 있고 양쪽이 창문으로 되어 있어서 벙커베드에서 주무실 때 쾌적하게 개방감 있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창문을 오픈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벙커베드 주무실 때 창문 열고 그 다음에 파리 모기 같은 벌레가 들어오지 않게 방충망을 내리고 자연환기가 되는 공간에서 취침도 하실 수가 있고 편안하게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추락 방지 네트도 역시 벙커 쪽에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은 거실이고요. 테이블과 소파로 이루어진 거실입니다. 원래는 요 냉장고가 요쪽에 있었는데 거실을 좀 더 넓게 확장시키시기 위해서 냉장고를 이쪽으로 옮겼고요. 그래서 거실을 굉장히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테이블과 소파와 소파 사이가 넓어졌고 거실에 앉았었을 때 굉장히 넓게 개방감 있게 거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옆에 창문도 큰 사이즈의 푸시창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150리터 사이즈의 DC 냉장고고요. 대포드 사이의 DC 냉장고예요. 그리고 TV는 32인치 사이즈의 TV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카이라이프 노래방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AR9 이동 업무차입니다. 더운 여름에도 캠핑과 여행을 즐기실 수 있도록 벨에어 2400 에어컨, 루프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는 캠핑카 환기 시스템인 맥스팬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침대 옆에 보시게 되면은 무시동 히터, 맥스 히터의 컨트롤러가 있고요. 그래서 맥스 히터를 통해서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난방을 할 수가 있는데 바닥이 온돌 난방되고 싱크대하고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 사용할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가 나와줍니다. 이쪽이 이제 히팅 덕트예요. 히터 사용하셨을 때 히터가 나와주는 히팅 덕트 되어 있고, 자, 이쪽은 주방입니다. 보조 테이블을 펼쳐주게 되면은 싱크대를 좀 더 넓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되어 있고 220V와 12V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콘센트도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에 창문이 있어서 창문이 있고 외부로 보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싱크대 아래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서랍 타입의 수납 공간이 두 개가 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역시 상부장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자, 먼저 보여드렸었을 때 화장실 쪽으로 침대를 확장해서 이제 넓혔었는데요. 자, 이쪽 매트리스를 빼주고 바닥에 있는 판도 걷어내주게 되면은 여기도 화장실로 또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확장 키트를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화장실 사용하실 때 이쪽 도어를 닫아서 프라이버시가 있게 화장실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 되어 있고 샤워 핸들, 샤워기 통해서 샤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포드사의 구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처럼 화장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쾌적하게 화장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화장실에 창문 되어 있고 천장 쪽으로는 화장실 팬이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여러 번 이제 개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쪽으로도 확장을 시켰고, 그래서 기존에 보실 수 없는 굉장히 특이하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실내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 제일모빌 AR9 이동 업무차, 위탁 판매로 진행하고 있는 AR9 이동 업무차입니다.